그것은 야구의 과거와 미래, 전통과 혁신이 맞붙는 거대한 담론의 장이 된다. 어떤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의미를 지닌다. 현대 야구의 새로운 트렌드를 상징하며 오직 승리만을 외치는 불꽃 파이터즈. 여기 한치의 양보도 없는 두 거인이 마주했다. 그리고 14번의 우승 기록과 끈질긴 야구라는 불멸의 정신을 계승해온 명문 부산고. 불꽃 파이터즈의 투수 마운드는 연쇄 폭격기로 무장한 현대적 전함과 같고 그들의 타선은 모든 벽을 허물어뜨리는 거대한 해일과도 같다. 반면 부산고는 오랜 시간 굳건히 지켜온 견고한 성벽과도 같다. 모든 공격을 끈기와 수비력으로 막아내고 단 한 점의 득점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그들의 야구는 때로는 고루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지만 그 야구에는 14번의 우승 트로피가 증명하는 절대적인 클래식의 힘이 담겨 있다. 이 두 야구 철학이 충돌하는 순간 우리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선 무언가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맞대결은 스포츠계 전체에 새로운 화두를 던지며 이 시대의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 고교야구는 전례 없는 전환기를 맞이했다. 특히 불꽃 파이터즈가 주도하는 데이터 중심의 공격 야구는 리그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었다. 이들은 전통적인 정교함과 작전의 미학을 탈피하고 오직 장타와 파괴력으로 승부를 결정짓는 야구를 선보였다. 이번 시즌 그들이 기록한 팀 OPS 1.050이라는 수치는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100년이 넘는 한국 고교야구 역사상 전례 없는 기록이며 모든 타자가 홈런을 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것을 증명한다. 불꽃 파이터즈의 4번 타자 이강민 선수는 올 시즌 25경기에서 무려 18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전국의 야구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 선수는 기존 타자들과 달리 스윙 궤적을 철저히 상향 타격에 맞추고 상대 투수의 구질 데이터를 분석하여 카운트 초반부터 노림수를 가져가는 전략을 구사한다. 불꽃 파이터즈의 벤치에는 불꽃 머신이라 불리는 분석팀이 있다. 이들은 상대 투수의 투구 습관, 구속 변화, 심지어는 심리적인 동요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타자들에게 전달한다. 끈기 있게 버티는 야구가 아닌 상대를 부숴버리는 야구를 추구하는 불꽃 파이터즈의 철학은 벤치에서부터 시작되어 그라운드 위에 완벽하게 구현된다. 불꽃 파이터즈의 박현수 감독은 우리는 단 한 점의 득점을 위해 복잡한 작전을 짜지 않습니다. 한 번의 스윙으로 경기를 끝낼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효율적인 야구라고 생각합니다. 상대 팀은 우리가 언제든지 터뜨릴 수 있는 장타라는 폭탄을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인터뷰했다.
그들의 투수진 또한 이와 같은 철학을 따른다. 최고 구속 155kmh를 던지는 에이스 투수 김민준은 상대 타자를 압도적인 구위로 제압하며 변화구보다는 직구와 슬라이더라는 단순한 조합으로 승부를 본다. 이는 긴 이닝을 소화하는 것보다 짧고 굵게 상대를 봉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현대적인 투수 운용 방식이다. 불꽃 파이터즈는 이러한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이번 시즌 모든 강팀을 완벽하게 제압하며 파이널에 진출했고 그들의 질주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처럼 보였다. 그들의 야구는 승리라는 결과뿐만 아니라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 자체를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하지만 불꽃 파이터즈의 파죽지세에 맞서는 부산고 야구는 완전히 다른 결을 지니고 있다. 부산고는 끈질긴 야구의 대명사로 불린다. 14번의 전국대회 우승이라는 빛나는 역사를 쌓아온 그들의 야구는 화려함과는 거리가 멀다. 이들은 팀 득점의 절반 이상을 희생번트, 진루타, 도루와 같은 스몰볼로 만들어낸다. 득점권의 주자가 있을 때 그들의 작전 성공률은 90%를 육박하며 이는 단순한 통계 수치를 넘어선 집념의 결과물이다. 14번의 우승 중 10번 이상을 이끌었던 전설적인 감독 고 최영철 감독의 철학이 여전히 팀에 깊숙이 뿌리내려 있기 때문이다. 최영철 감독은 야구는 한 번의 홈런으로 끝나지 않는다. 9회 말 2아웃, 풀카운트 상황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진짜 승리자를 만든다고 늘 강조했다. 그의 정신은 현재 부산고 선수들의 뼛속까지 스며들어 있다. 특히 이번 시즌 팀을 이끌고 있는 이루수 박선우 선수는 이러한 부산고 야구의 표상과도 같다. 그는 타율 0.280으로 불꽃 파이터즈의 강타자들에 비하면 눈에 띄지 않지만 득점권 타율은 0.40에 달하며 이번 시즌 무려 15개의 희생 번트를 성공시켰다. 이는 상대팀이 그를 단 한 번도 쉽게 처리할 수 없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부산고의 투수진 또한 마찬가지다. 에이스 투수 정우진은 불꽃 파이터즈의 김민준처럼 빠른 공을 던지지는 않지만 정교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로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는 미스터리와 같은 투구를 선보인다. 그의 올 시즌 피안타율은 불꽃 파이터즈 에이스보다 높지만 위기 상황에서의 삼진율과 병살타 유도율은 압도적으로 높다. 이는 그가 위기에 강하고 위기를 즐길 줄 아는 투수라는 것을 증명한다. 부산고 야구는 한 명의 스타 플레이어에 의존하지 않는다. 9명의 선수가 모두 톱니바퀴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단단한 하나의 팀을 만들어낸다. 그들은 점수를 내는 것만큼이나 점수를 주지 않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모든 수비 포지션에서 완벽한 호흡을 자랑한다.
부산고 야구는 화려한 승리가 아닌 치열한 승리를 추구한다. 그들이 보여주는 9회 말 투아웃 풀카운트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집념은 이미 많은 경기를 기적 같은 승리로 이끌었다. 이 두 팀의 결승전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두 가지 야구 철학의 치열한 충돌로 해석될 수 있다. 불꽃 파이터즈가 추구하는 장타와 파워의 야구는 현대 스포츠의 흐름을 정확히 짚어낸 결과물이다. 현대 스포츠는 빠르고 화려하며 즉각적인 결과를 요구한다. 팬들은 단 한 번의 시원한 스윙으로 경기가 뒤집히는 짜릿한 순간에 열광한다. 불꽃 파이터즈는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완벽하게 부응하는 팀이다. 그들의 경기는 마치 숏폼 영상처럼 짧고 강렬한 임팩트를 지니며 매 경기마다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어낸다. 이는 고교야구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끌어올리고 새로운 팬덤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반면 부산고의 끈질긴 야구는 마치 장편 소설과 같다. 그들의 경기는 한 번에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는다. 때로는 지루하게 느껴질 만큼 긴 호흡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미세한 작전과 수비 실력으로 상대를 압박한다. 득점을 위해 무리하게 스윙하지 않고 볼넷을 골라나가며 주자를 쌓는 모습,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희생 번트로 한 점을 뽑아내는 모습은 현대 야구의 관점에서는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 비효율 속에는 야구의 본질적인 아름다움과 깊이가 숨겨져 있다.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끈기와 인내, 그리고 팀워크라는 가치를 강조하는 하나의 철학이다. 이 경기는 결국 효율성과 가치, 파괴와 축적이라는 두 가지 철학의 대결이며 어느 쪽이 승리하든 그 결과는 앞으로의 야구 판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과연 현대의 불꽃이 전통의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혹은 오랜 시간 굳건했던 전통이 불꽃의 기세를 꺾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히 이 경기의 승패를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야구라는 스포츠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이다. 두 팀의 대결이 단순한 전략 싸움을 넘어선 것은 선수들의 심리적 압박과 정신력 싸움이 극에 달했기 때문이다. 불꽃 파이터즈는 이번 시즌 내내 무패 행진을 이어왔다. 그들은 패배라는 경험 자체를 잊어버린 것처럼 보인다. 그들의 야구는 승리만이 정답이라는 단단한 신념 위에 세워져 있다. 하지만 이러한 단단함은 동시에 큰 약점이 될 수 있다. 만약 경기가 뜻대로 풀리지 않아 초반에 점수를 빼앗기거나 상대 투수의 예기치 않은 구질에 타선이 침묵한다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패배의 그림자는 그들의 야구를 뒤흔들 수 있다.
그들은 전례 없는 심리적 혼란을 겪게 될 것이다. 불꽃 파이터즈의 벤치에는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멘탈 트레이너가 상주해 있다. 그들은 선수들이 매경기 승리라는 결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다. 하지만 부산고 야구는 이러한 심리적 압박에 이미 익숙하다. 그들은 늘 언더독의 입장에서 혹은 상대방의 기세를 꺾는 역전의 상황에서 경기를 풀어나갔다. 14번의 우승 중 8번이 9회 말 역전승이었다는 사실은 그들의 정신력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증명한다. 부산고의 투수진은 상대 타선이 아무리 강해도 동요하지 않는다. 그들은 긴 이닝 동안 한두 점을 내주더라도 결국 팀의 수비와 타선이 그 점수를 만회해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들의 이러한 끈기는 상대방에게는 보이지 않는 압박으로 작용한다. 불꽃 파이터즈의 강타자들이 초반에 점수를 뽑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부산고의 짜임새 있는 공격에 흔들린다면 그들의 멘탈은 빠르게 무너질 수 있다. 한 번의 실책이 연쇄적으로 이어지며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뒤집힐 수도 있는 것이다. 부산고의 강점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들은 상대방의 정신력을 파고들어 한 점 한 점씩 쌓아올리는 야구로 상대의 멘탈을 붕괴시킨다. 이번 결승전은 단순히 공을 던지고 치는 행위를 넘어 두 팀의 정신적 에너지가 충돌하는 거대한 심리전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결승전은 단순히 두 팀의 우승 경쟁을 넘어 한국 야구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이정표를 제시할 것이다. 불꽃 파이터즈가 승리한다면 이는 현대 야구의 데이터 중심, 파워 우선의 흐름이 한국에서도 정착했음을 의미한다. 젊은 선수들은 이제 정확한 콘택트보다 더 강력한 스윙을 위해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할 것이며 스카우트들은 타자의 장타율을 가장 중요한 지표로 삼게 될 것이다. 이는 한국 야구가 메이저리그와 같은 파워 중심의 야구를 추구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야구의 전통적인 아름다움, 즉 희생번트와 섬세한 수비가 점점 사라질 수 있다는 우려가 존재한다. 반대로 부산고가 승리한다면 이는 전통적인 끈질긴 야구가 여전히 현대 야구에서도 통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한 점 한 점을 소중히 여기는 야구, 9명의 선수가 한 몸처럼 움직이는 야구의 가치가 재조명될 것이다. 이는 성급하게 결과를 내기보다 과정과 노력을 중시하는 교육적 가치와도 맞닿아 있다. 부산고의 승리는 젊은 선수들에게 화려함이 아닌 진정성의 중요성을 일깨워줄 것이며 고 최영철 감독의 야구 철학은 다시 한번 한국 야구의 중요한 정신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 경기의 결과는 단 한 번의 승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야구 유망주들의 롤모델을 바꿀 것이며 앞으로 10년, 20년 후 한국 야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것이다.
불꽃 파이터즈의 혁신적인 파워 야구와 부산고의 변함없는 끈질긴 야구, 이 두 야구의 대결은 단순히 우승팀을 가리는 것을 넘어 한국 야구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분수령이 될 것이다.